오늘의 말씀은 이사야 55장 6절로 11절 말씀입니다. 이사야 55장 6절로 11절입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악인은 그 길을, 불의한 자는 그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나아오라. 그가 널리 용서하시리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 길과 달라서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으니라. 비와 눈이 하늘에서 내려서는 다시 그리로 가지 않고 토지를 적시어서 싹이 나게 하며 열매가 맺게 하여 파종하는 자에게는 종자를 주며 먹는 자에게 양식을 줌과 같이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헛되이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뜻을 이루며 나의 명하여 보낸 일에 형통하리라. 아멘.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형통하리라입니다. 우리 모두는 형통하기를 바라고 누구나 다 형통하라고 서로 축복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같이 어려운 일이 많을 때일수록 우리가 참으로 형통하기를 우리 모두는 원합니다. 우리가 이 형통하다 이 뜻은 국어사전에는 모든 일이 뜻과 같이 잘 되어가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형통하다, 모든 일이 뻥 하고 잘 뚫렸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막혔던 것이 뻥 뚫어지는 것, 형통한 것입니다. 또 생각한 대로 일이 잘 진행되는 것, 이것도 형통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가 형통하기를 원하십니다. 요즘같이 코로나 때문에 막힌 것이 많고 마음껏 나가지도 못하고 식당에서 식사하기도 어렵고 이런 어려울 때 하나님은 우리가 형통하기를 바라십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형통할까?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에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원하노라. 요한 3서 1장 2절 말씀을 보면 모든 일의 순서가 먼저 영혼이 잘 돼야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영혼이 잘 된 다음에 그 후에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하다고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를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우리 영혼이 잘 돼야만 형통해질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여기에서 범사에 잘 되고 강건하다는 것이 아마 형통하다의 같은 뜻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오늘의 말씀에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고 하십니다. 이 여호와는 우리가 알다시피 여호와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고 되게 하고 하게 하고 그런 힘을 주시는 여호와를 말합니다. 그래서 예배드리는 이 시간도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그럴 때 말씀하시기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이 찾으라가 말하면 따라시라는 것은 어떤 뜻이냐? 묻다, 요청하다 그런 뜻입니다. 우리가 여호와께 무엇을 요청해야 할까요? 무엇을 의뢰해야 할까요? 우리는 날마다 문제 속에 살고 있습니다. 하루하루 들리는 소식이 암담하기도 하고 걱정되기도 하는 이때에 우리는 문제의 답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 올바른 대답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요청해야 합니다. 문제 속에 살고 있는 우리는 답을 하나님께 요청하라는 것입니다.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이 가까이라는 것은 카라브라는 뜻인데 어떤 뜻이냐? 접근하다, 가까이 있다 이런 뜻입니다. 바로 언제? 여기서 카라브에서 가운데 홀렘바브가 있습니다. 가까이 계신데 창조주께서 우리 안에 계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신 것을 깨닫지 못합니다. 언제가 가까이 계실 때일까요? 예배 드릴 때일까요? 기도할 때일까요? 물론 그때도 가까이 계십니다. 하지만 우리가 고통 중에 있을 때 하나님은 우리와 가까이 계십니다. 우리가 어렵고 외롭고 지치고 힘들 때 하나님은 우리와 가까이 계십니다. 우리가 부모가 되어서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 자녀들이 여럿이 있지만 여러 가지로 힘들고 아프고 걱정이 많은 자녀들이 항상 부모의 마음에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힘들어하고 고통 중에 있을 때 하나님은 벌써 우리와 가까이 계신 것입니다. 우리 안에 와 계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우리 문제에 쌓여서 하나님을 발견하지 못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가까이 계실 때 그를 부르라는 것은 어렵고 힘들 때일수록 하나님께 기도하라. 그래야 하나님을 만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두 번째에서 6절에 하나님을 만나고 찾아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방법이 나옵니다. 먼저 악인은 그 길을 버리고 또 불의한 자는 그 생각을 버리라고 말합니다. 첫째, 악인은 바로 불경건하고 부당한 그런 사람들은 그 사는 방법을 버려라. 이제는 그런 것에 대해서 떠나라. 멈춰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불의한 자는 아운인데 그것은 하찮고 쓸모없고 그 다음에 불법을 행하는 자.
그런 사람은 바로 그 생각을 버리라. 이 생각이라는 것은 의도와 계획을 말합니다. 불의한 자는 불의한 길로서 생각하고 계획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것을 멈추고 끊어내고 그리고 누구에게로 돌아오라고 하십니까? 여호와께로 돌아오라고 하십니다. 이 돌아오라는 것은 바로 슈부는 방향을 돌이키는 것입니다. 이쪽으로 가던 길을 반대로 돌이키는 슈부, 바로 회개하다, 돌이키다, 생각을 바꾸다 그런 뜻입니다. 여호와께로 돌아오다라는 것은 마음으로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던 길을, 그 생각을, 그 길을 돌이켜서 하나님께로 돌리라는 것입니다. 그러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개하고 돌아온 자에게 너그럽게 용서해 주신다. 너그럽게라는 것은 이 라브로서 많이 뭐든지 용서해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바로 용서하다라는 것이 샬라후입니다. 주기도문에 우리 죄를 사하여 준 것 같이 할 때 이 샬라후가 나오는데 이 샬라후라는 것은 용서하다, 옮기다, 들어 옮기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용서를 받으려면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디로 옮길까요? 우리의 자리를 하나님께서 옮겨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죄를 자복하고 이런 불의한 길을 버리고 또 악한 생각을 다 고치고 하나님께로 돌아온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신의 자리에서 믿음의 자리로 옮겨주실 것입니다. 바로 죄에서 의의 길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근심이 많았지만 하나님 주신 참된 평안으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문제가 많았지만 올바른 대답이신 예수를 만남으로 대답을 가지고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를 용서해 주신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에서 이렇게 의의 자리로 옮겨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용서를 받은 자는 오늘의 말씀처럼 내 있는 자리에서 털고 하나님 원하는 자리로 옮겨가는 축복을 받게 됩니다. 이제는 그 8절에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길과 생각은 너희와 다르다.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하나님의 생각과 길은 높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생각이 어찌 같겠습니까? 여기서 높다라는 것은 어떤 뜻이냐? 까바라고 나오는데 우뚝 솟아있다, 높임받다, 존귀하다 그런 뜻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생각은 우뚝 솟고 높고 존귀한데 어디에 있느냐? 방향이 우리 안에 혼돈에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모든 것은 우리 속에 있는 무지와 흑암을 향해서 그것을 향해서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높다라는 것은 내 속의 무지를 발견하고 그렇게 되어지기를 하나님이 원하신다는 보답을 내 정신에 세워야 한다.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생각을 가지려면 보답해야지 이런 마음을 내 정신에 세우고 내 속의 무지를 향해서 방향을 정하고 그것을 지켜내고 고쳐내고 하나님의 악한 길과 모든 생각을 버리는 것, 그것이 바로 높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관심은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보답하는 정신을 우리 안에 세울 때 우리는 존귀한 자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10절에 비와 눈이 하늘로부터 내려서 그리로 되돌아가지 아니하고 땅을 적셔서 소출이 나게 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은 자연의 현상입니다. 우리 모두가 다 아는 현상을 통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비와 눈이 하늘에서 내리죠. 그런데 그것이 하늘로 다시 가지 않습니다. 먼저 이 땅에 흠뻑 적십니다. 흠뻑 적시켜서 식물들을 싹이 나게 하고 또 과일들이 자라게 하고 나무들이 자라게 함으로써 소출을 내게 하고 또 씨를 주고 또 먹는 자에게 양식을 준다고 합니다. 그것처럼 비와 눈도 하늘에서 내려오지만 이 땅에 내려와서 보답하는 것이죠. 땅에 보답하죠. 우리에게 양식을 주고 말씀을 주고 또 우리로 힘을 살아날 수 있고 싹이 트는 그 원동력인 성령의 능력을 주시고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도 이와 같다 하고 11절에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비와 눈이 땅에서 내려서 하늘로 가지 않고 이 땅에서 보답하며 일을 잘 행하는 것, 그것처럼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하십니다. 내 입에서 나가는 말, 여기에서 내 입은 바로 하나님의 입이죠. 바로 미피, 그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입, 입이라는 것은 열린 것을 말합니다. 우리 마음이 열려야 합니다. 그래야만 하나님의 말씀이 나가죠. 그리고 나가는 말은, 이 말씀은 따바르, 따바르는 말씀이고 정리, 정돈하다라는 뜻인데 그 앞에 아세르가 있습니다. 즉 아세르는 따바르 아세르라는 것은 어떤 것일까요? 행복하고 정직하고 직진하고 그런 말씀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행복하게 하고 우리에게 복을 주고 행복하다고 말하게 하는 그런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내게로 다시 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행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기에도 아세르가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기뻐하는 뜻인데 어떤 뜻일까요? 행복하고 정직하고 직진하는 거죠. 그럼 바로 그것이 어떤 것일까요? 형통한 것일 것입니다. 행복하니까, 형통하니까 행복하겠죠. 돌아가지 않고 직진으로 가니까 일이 잘 되겠죠. 이제는 나의 기뻐하는 뜻이 하페츠로 나옵니다. 이 뜻은 하페츠. 하페츠라는 것은 어떤 뜻이냐? 굽히다, 기뻐하다. 기쁨 중에도 자원하는 기쁨이란 뜻이 있습니다. 기쁘긴 기쁜데 우리가 코미디를 보고 즐거운 그런 기쁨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스스로 기쁨이 나오는 것이죠. 내가 남을 위해 봉사할 때 우리는 기쁩니다. 또 남을 위해 수고할 때 내 몸은 힘들지만 기쁩니다. 내가 맛있게 요리한 음식을 식구들이 맛있게 먹으면 우리는 기쁩니다. 그것처럼 내가 수고하고 희생한 보람이 있을 때 내 안에서 스스로 기쁨이 나오는 것이죠. 그런 기쁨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는 뜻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제 뜻이라는 것은 라촌인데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6절 18절을 우리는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항상 기뻐한다는 것은 여기서 아까 말한 하페치의 기쁨도 있겠지만 여기서 말하는 기쁨은 쉬무하의 기쁨입니다. 쉬무하라는 것은 촛불이 녹아지면서 불을 태워갈 때 점점 나는 녹지만 주위가 환하게 밝아지는 것 같은 그야말로 희생의 기쁨을 말합니다. 바로 내가 태워지고 나는 힘들고 어렵지만 주변이 나로 인하여 밝아지는 것, 그것이 바로 진정한 하나님이 원하는 말씀하시는 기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기뻐하라는 것은 그런 기쁨으로 살라는 것이죠. 그냥 모든 일을 보든지 하하 웃고 그렇게 기쁘게 사는 것이 아니라 나를 희생하고 나를 정말로 어디에 있든지 간에 보답하는 마음으로 섬기는 마음으로 살아갈 때 우리 안에 진정한 그러한 기쁨이 샘솟을 것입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 기도는 티트팔렐로, 바로 강하게 결정하는 것이죠. 우리는 구별된 자이기 때문에 순간순간 선택을 해야 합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이 원하는 대로, 하나님이 식양대로 선택하기를 원하는 것이죠. 바로 강하게 결정하는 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모든 일에 감사하다. 이 감사는 야다입니다. 야다라는 것은 어떤 뜻일까요? 감사하다, 찬양하다, 허심탄회하게 고백하다. 바로 허심탄회하게 고백하다는 것은 나를 하나님께 내어놓는 것이겠죠. 바로 이 야다라는 것은 바로 허심탄회하게 내가 돌이켜 고백하게 될 때 감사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는 유대 땅에 났다는 것을 생각할 때 예수님은 유대 땅, 유대가 야다, 예후다 해서 유다, 야다가 있습니다. 바로 올바른 대답이신 예수님은 감사할 때 나온다는 것이죠. 우리 마음 안에 감사가 넘칠 때 답이 보이는 것이죠. 불평과 원망과 시국이 왜 이래 탓하고 원망할 때는 답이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 안에 감사가 넘치고 보답하는 마음이 있으며 오늘의 말씀처럼 주님으로 인한 신정한 기쁨, 내가 희생하고 헌신하는 기쁨이 충만할 때, 자원하는 기쁨이 충만할 때 감사하게 된다는 것이에요. 그럴 때 예수가 태어난 것처럼 우리 안에 예수님이 우리를 찾아오시고 올바른 대답으로 우리 안에 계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날마다 기도하라고 합니다. 우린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약속을 이루어 주십니다. 가까이 계실 때 그를 부르라 할 때, 가까이 계실 때 우리는 어렵고 힘들 때 먼저 누구를 찾습니까? 하나님을 찾습니다. 우리 믿는 사람은 어려울 때마다 주여, 아버지, 가장 먼저 급할 때 하나님을 찾습니다. 그것이 바로 기도가 됩니다. 우리가 가까이 계실 때 그를 부르라는 것은 바로 우리가 기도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어렵고 힘들 때 하나님만 의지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뜻은 데살로니가 전서 4장 3절에도 나옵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니라. 우리가 거룩하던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십니다. 바로 우리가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거룩해지는 것, 코데시, 구별되다, 분별된 삶을 사는 것인데 거룩한 삶은 우리 모든 성도의 삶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주일마다 와서 드리는 것, 구별된 삶을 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구별됐다는 것은 세상 사람과 달리 거듭났기 때문입니다. 거듭난 삶을 살기 때문에 가치관이 다르고 생각하는 게 다르고 모든 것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생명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이 소중하다고 느끼기 때문에 예배를 소중히 여기는 것입니다. 바로 거듭난 자는 생각이 거듭나야 돼요. 표정이 거듭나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의 말이 불평하던 사람이 감사로 거듭나게 됩니다. 그런 사람에게는 마음이 모든 것이 삶이 바뀌고 행동이 변화되는 것이죠. 그렇게 구별된 삶을 사는 자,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다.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11절의 말씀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명하여 보낸 일에 하고 합니다. 명하다. 명하다는 것은 샬라흐. 샬라흐는 보내다, 위임하다, 그 다음에 놓아주다, 석방시키다, 명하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바로 여기서도 명하여 보낸 일에도 아세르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명한 일은 어떤 일이냐? 바로 아세르, 행복하게 하는 일이고 정직한 일이고 직진하는 일이고 행복하다고 말할 수 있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낸 일이 우리를 십자가 지고 고난의 길을 가게 하신 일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바로 하나님이 명하신 일은 우리에게는 복음 전하는 일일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의 증인이기 때문에 28장 19절 20절 마태복음의 예수님의 지상 명령처럼 가르쳐 지키게 하고 세례를 주고 이렇게 증인의 삶을 살아야 되는 것, 이것도 하나님이 명하신 일이고, 사도행전 1장 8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하고 이 세상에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는 그 사명, 하나님이 주신 일입니다. 바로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의 보낸 일에 형통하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형통하다는 것은 모든 삶이 잘되고 이런 형통함도 있지만 하나님이 형통한 것은 하나님이 명한 일에 형통하다는 것이죠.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코로나로 해서 이렇게 어렵고 힘들지만 우리는 복음을 전하고 있고 이 어려울 때 더욱더 기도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이 정한 명한 일에 형통하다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형통하다라는 것은 바로 첼라후 해서 목적한 바를 이룬다, 가로질러 가다, 순조롭게 성공하다, 번영하다 이런 뜻이 있는데 바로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의미를 말할 때 여기서 비히하가 나옵니다. 비히 첼라히가 나오는데 진리와 연결할 때, 그 다음에 소통할 때 형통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소통이 되지 않으면 형통하지 못하죠. 우리 믿는 사람은 먼저 하나님과 소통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내 자신과도 소통이 돼야 됩니다. 가족과 친지와 직장과 나를 만나는 사람에게도 소통이 될 때 형통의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내 의도를 전하고 그 사람의 의도를 내가 들어서 수긍이 될 때 모든 것이 관계가 이루어지는 것처럼 이 형통하다라는 것은 내가 맡은 일, 하나님이 명하여 보낸 모든 일을 내가 몸에 익히고 훈련하면서 내가 가치 있게 살아가는 것이 바로 형통하다라는 것입니다. 통장에 잔고가 많은 것도 형통한 것이겠지만 하나님이 보는 것은 너희가 명한 그 일에 내가 열심히 그것을 지키고 익히고 훈련하면서 내 구별된 삶으로 가치 있게 사는 것이 형통하다고 말합니다. 요셉은 어디를 가든지 형통하였더라 하고 말합니다. 요셉의 뜻이 무엇입니까? 은혜를 더하다의 뜻입니다. 바로 은혜를 더하는 자는 형통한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요셉입니다. 날마다 은혜를 더할 수 있습니다. 날마다 깨닫고 회개하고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찾아가는 자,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우리 모두는 요셉이기 때문에 어디를 가든지 형통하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깨닫고 책망받고 망신당하는 일이 은혜를 더하는 것이지만 그런 일이 많을수록 우리는 형통한 걸음을 걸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진정한 형통은 우리 모두가 하나님 말씀 안에 있을 때 내 속에 불의를 버리고 악을 버리고 돌이켜 회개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켜서 하나님이 명하여 보내신 일을 잘 이루어 나갈 때 진정한 형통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당장 내 소원이 이루어지지 않아도 저와 여러분은 형통하는 삶을 살고 있고 앞으로 더 형통해질 것이며 세상이 아무리 어렵고 아무리 힘들어도 우리 안에 역사하는 성령의 역사는 지금도 뜨겁게 우리 안에 역사하고 기도하게 하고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 기도하게 하는 것처럼 우리는 형통해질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까이 계실 때 어렵고 지치고 힘들 때 우리는 하나님을 부르짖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은 응답해 주시며 우리가 기도한 것을 들어주실 것이며 맡겨주신 일을 형통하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날마다 믿음 안에서 형통한 삶으로 보답하며 행복하고 즐거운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날마다 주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형통한 삶을 살고 있은 것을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은 육신의 것들이 형통해지고 코로나가 없어지고 이 모든 것이 자유로워지면 형통해진다고 생각했지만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은 우리에게 명하신 보낸 일을 정말로 그 모든 것을 익히고 훈련하며 그것으로 인하여 가치 있는 삶을 살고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갈 때 형통하다고 하셨습니다. 우리 모두가 형통한 삶을 날마다 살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히 여기며 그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서 날마다 우리를 본 자가 예수를 본 자가 되게 하시고 예수 믿는 우리 모두가 변화됨으로써 이 나라가 변화되는 삶을 살게 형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시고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시고 역사하심이 날마다 형통한 삶을 사는 우리 모두에게, 또 날마다 기도하며 오직 하나님 말씀으로 살기로 결심한 우리 모두에게, 또 하나님 이 나라와 이 민족 위에 한국 교회 위에 우리의 사는 삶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이루어드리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우리 모든 무리와 영원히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